저 쉬는 시간에 상담 받았는데 여기도 그런 친구들 있을 것 같아서 제가 자꾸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열심히도 중요한데 공부도 스킬이에요. 효율적으로 공부를 하시는 게 정말 필요해요. 근데 상담하다 보면 그러니까 뭐랄까 공부 방식이 잘못돼서 진짜로 합격을 못하는 친구들 난 너무너무 많이 봐왔어요. 에? 잘못된 공부 방식으로. 알겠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제가 말했지만 기본도 안 돼 있는데 문제풀이 들어가는 거. 제가 저주합니다. 알겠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저 상담하다가 그분이 누군지 모르니까 그분 또 개새끼 너는 상담인데 네가 이걸 오픈해? 이러지 마시고 문법에서 틀리면 문법을 다 노트에다 옮겨 적는데요. 좋은 방법일까요? 난 아니라고 봐요. 효과는 있죠. 근데 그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이제 그 친구가 말하는 게 문법 천재 그래서 한 회분 강의 듣고 복습하는데 3시간 걸린대요. 그래서 야 그건 아니지라고 그랬는데 제가 가장 저주하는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옛날 우리 중학교 때 뭐 문장 외우게 하는 분 있었잖아요. 뭐 챕터 1 다 외우게 하고 챕터 2 다 외우게 하고. 저주합니다. 저는. 아니 물론 문장을 외우면 좋죠. 나쁠 건 없어요. 근데 그게 그 문장을 외운다고 그게 응용이 돼요? 어디 개소리죠. 아 여러분들이 상식적으로 봤을 때 그게 돼요? 안 되죠. 좋게 그 노력이면 저는 사전을 외우라고 하겠어요. 좋게. 좋게. 아 정말요. 사전을 외우는 게 낫죠. 그럴 바에는. 그래서 그 진짜 보면 진짜로 정말 그러니까 너무 뭐냐면 가르치는 분들이 효율을 따지지 않으신 분들이 너무너무 많아요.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여러분들이 시간이 많은 사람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겁니다. 이제 잠깐 다시 보실게. 항상 여러분들 공부를 할 때는요. 기본 개념을 완벽하게 하시고 항상 그 다음 여러분들이 하셔야 되는 건 적용훈련이에요. 적용이란 건 뭐냐면 많이 풀어보는 게 사실 어떻게 보면 적용이에요. 그럼 여기도 똑같죠? 문제를 푸세요. 막 푸세요. 자, 그럼 예를 들어서 지금 방금 앞에서 우리가 예를 들어서 이런 건 괜찮죠. 내가 자꾸 놓쳤던 것들을 적는 건 괜찮아요. 예를 들어서 아까 이야기했지만 쭉 풀다 아까 is가 어디 있었는데? 아, 또 찾으려면 없어. 여기. 그래서 만약 이걸 놓쳤어. 답은 there인데. 그럼 is는 적어놓으면 옆에다 is. 아, 수일치. 이렇게 자꾸 적는 거예요. 이 정도는 괜찮죠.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런 건 괜찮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 정도에서 끝내야 되지. 적용은 사실은 많은 문제를 풀어보는 거예요. 그러니까 문법으로 따지면 기본 개념 말해서 개념 기본 뭐 저걸로 따지면 합격영어 문법편 한 두 번 보시고, 그죠? 그다음 문법풀이 전략서는 중요하니까 그건 좀 여러 번 보는 게 좋죠. 사실은 특히 앞에 파트 1은 진짜 한 10번 이상은 보는 게 좋아요. 자꾸 자꾸. 그리고 이제 문제를 푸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만든 게 뭐예요? 문법 천재죠.
첫 문제 정도는 풀어봐야죠. 근데 첫 문제를 푸는데 아까 말했지만 이제 20문제 풀고 복습하는데 3시간이 걸리면 안 되는 거예요. 자, 문제를 풀 때는 뭐 내가 모든 걸 이럴 필요 없어요. 그냥 문제를 많이 푸세요. 푸다 보면 어느 순간 아 이거 내가 놓쳤네? 또 놓치겠죠? 아 또 놓쳤네? 그러다 보면 안 놓치겠지. 점점 점점 발전을 하는 거예요. 문법 천재란 건 처음부터 완벽하게 여러분들이 맞춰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첫 문제지. 어려우니까 문법은. 아시겠습니까? 그러니까 기본 개념 익히고 나면 적용은 이제 많은 문제를 풀면서, 그러니까 이거랑 똑같다니까. 우리 수영이랑 똑같다니까. 배웠죠? 그럼 어떻게 해야 되지? 많이 연습을 해봐야지. 하다 보면 뭔가 그 느낌이 오는 게 있단 말이에요. 그렇게 가는 거죠. 알겠어요? 근데 정말 그런 친구들 많아요. 보면 막 그렇게 특히 기본이 없는 친구들, 공부 방식 모르는데 이제 그 문제 푸는 친구들 막 모든 어휘들을 다 정리하고 옆에다가 적고 또 색깔을 넣대 다 넣고 모르는 구문 있으면 또 그걸 또 다 쓰고 해석 연필로 다 해보고, 아 그런 친구도 있어요. 구문 공부할 때도 보면 그런 친구도 있어요. 근데 저는 사실 꼭 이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지 않니? 라고 이야기를 하거든요. 저는 아주 기본이 없는 친구들이 아니라면. 그러니까 자꾸 공부를 할 때는 효율을 따질 필요는 있어요. 그럴 때 항상 다시 말씀드립니다만 기본 개념 익혀지시면 적용이라고 하는 부분은 많은 거를 풀어보는 게 사실은 좋아요. 그러니까 완벽하게 내가 예를 들어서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만약에 문법 천재다. 한 데이가 20문제거든요. 20문제를 완전히 꼼꼼하게 보면서 그렇게 해서 2시간 걸릴 바에는 좋게 그 시간에 20문제가 아니라 40문제, 50문제, 60문제를 푸는 게 저는 더 효율적이라고 생각을 해요. 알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가 있냐면 내재된 불안감이 있으세요. 여러분들이 항상 말합니다만. 근데 제가 우리 연구원들은 맨날 그 이야기를 해요. 선생님 좀 제발 90점 이야기 하지 말래. 근데 저는 그게 저한테 도움이 안 되는 걸 알면서도 하는 이유가 뭐냐? 아니 60점을 맞는 친구는 80점을 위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당연한 이야기죠. 이제 80점이 됐을 때 90점을 위한 공부를 해야 되는 거예요. 90점이 됐을 때 좋아요. 좀 더 욕심부려서 만점을 위한 공부를 하는 거예요. 근데 왜 나는 자꾸 이야기하는 게 왜 60점 맞으시는 분이 왜 100점을 걱정하냐고. 너무 많아. 그러니까 미안한 이야기입니다. 졸라 모르면서 모르는 거 천지면서 왜 진짜 한 10,000문제 나오면 한번 나올까 말까 한 문제를 걱정하냐 이거야. 내가 말하는 부분은. 그래서 자꾸 제가 말하는 게 그런 이야기 하잖아요. 이거 나오면 그냥 틀립시다라고 하는 게 저한테 도움 안 된다니까. 도움 되겠어요? 여러분들 같으면 뭐야? 여러분들 완벽한 거 좋아하잖아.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하면 여러분 저를 따르세요. 만점 이지랄 해야 <laughs> 저를 믿잖아요. 근데 제가 자꾸 그러는 이유는 그것 때문에 그래요. 그 학생들 때문에.
뭔 말인지 이해되십니까? 그러니까 내가 60점이면요 80점을 맞을 생각부터 하세요. 뭔 말인지 이해되셨어요? 그럼 제가 가르쳐준 것들이 있잖아요. 가르쳐준 것들만 제대로 익히면 80점은 나온다니까요. 왜 안 나와? 나오지. 당연히 나오죠. 이해되셨어요? 그래서 다시 적용이라고 하는 부분에서는 진짜 적용을 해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용은 정확하게 말하면 왜 적용입니까? 새로운 걸 배우는 게 아니잖아요. 나는 이미 알고 있었는데 말 그대로 적용이 안 되는 거죠. 이해되셨죠? 그렇게 가는 거예요. 독해도 똑같아요. 독해도 먼저 기본 개념에서 빈칸을 어떻게 푸는지, 글을 어떻게 읽는지를 명확하게 익히셔야 돼요. 그래서 그 가르쳐준 것을 문제를 풀면서 해보셔야 돼요. 처음에 돼요, 안 돼요? 안 되지. 당연히 안 돼요. 자꾸 해보는 거예요, 문제를. 그래서 독해 천재가 있는 거예요, 이것도. 하다 보면 아, 이런 거구나 라는 게 이제 익혀지죠. 이해돼요? 그러니까 문법, 사실 어떻게 보면 우리 저 공무원에서 가장 많은 걸 차지하는 게 문법하고 독해 아닙니까? 어휘야 솔직히 노력 여하에 따라 달라지는 거죠. 어휘는 저는 적용이라고 생각 안 해요. 얼마나 많이 봤냐지. 어휘, idiom, 생활 영어는. 그거 빼면 실질적으로 잘 보시면 문법하고 독해예요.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문법 기본 개념 배우시고 적용하세요. 아, 제 거 천재 아니어도 돼요. 다른 교수님도 뭐 700점 뭐 이런 거 있잖아요. 하세요. 괜찮아요, 진짜로. 꼭 제 거면 좋겠어요. <laughs> 이왕이면. 네. 근데 그 정도는 해보셔야지. 그러니까 적용하는 거예요. 독해도 똑같아요. 독해 천재 있으면 다 알 필요는 없어요. 나는 애들 빈칸을 특히 많이 튼다. 빈칸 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걸 이제 종합하는 게 뭡니까? 모의고사라고요. 그러니까 사실은 제가 문제를 강조하지 안 강조하는 게 아니에요. 잘 보시면 문제풀이를 강조해요. 근데 왜 이때부터 문제를 푸냐 이거지, 내 말은. 왜 여기에 많은 에너지를 쏟느냐. 기본할 땐 기본 하는 거고 여기는 어떻게 보면 문제 아닙니까? 여기서부터. 문제 풀 때 문제 푸는 거예요. 뭘 고민해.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까도 이야기했지만 여러분들은 뭐가 있냐면 내재된 불안감이 있다 보니까 뭔가 하나 놓쳤어. 어씨 어떡하지? 뭘 어떡해. 내가 60점이면 나는 그냥 나는 원래 60점인데 뭐 모르는 거 천지지 뭐 하고 나 같으면 어려운 거 넘어가겠어요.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이해되셨죠? 그래서 딴 쪽 셌습니다만은 기본 개념이 확실하면 사실 여기가 중요해요. 사실은 여기서 많은 문제를 푸는 거예요. 이제 그 다음에 또 문제 푸는 거예요. 이건 뭐냐, 이제 모의고사 형태로 이제 진짜 말 그대로 전체를 조정하면서 coordination 하면서 문제를 푸는 거죠. 그렇게 가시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러면 아 진짜로요. 8, 90점이 왜 안 나와요? 나오지. 나와요, 여러분들. 물론 거기에는 뭐요? 어휘가 돼야 되는 거고 일단은. 알겠죠? 그 다음에 저는 은근히 중시하는 게 제가 뭡니까? 구문. 알겠죠? 그러니까 문법, 독해, 구문, 어휘가 기본 개념이에요. 사실은. 근데 이제 어휘와 구문이라고 하는 거는 사실 시험 볼 때까지 계속 하루에 10분이라도 계속 하셔야 되는 부분이에요. 계속 그 감을 잊으시면 안 되니까. 알겠습니까?